인덱스 뭐 쓰죠? 아, 저만 이거 이렇게 고민해요? 인덱스 뭐 쓰지? 너무 고민. 손톱도 붙였어요. <laughs> 어제 작업하다 와가지고 손에 페인트가 너무 많이 묻어서 그거 지우느라 혼났어요. 아, 인덱스도 써야 되고 편지도 써야 하고, 응? 핸드폰 용량도 비워야 하고, 게다가 편집도 하고 있답니다. 캠 빌리는 게 너무 힘든지 알았어요. 너무 무거워. 이거 완전 유민이 운동 그건데? 너무 무거운데? 근데 사장님들이 너무 친절하셔서 기분이 좋았어요.
나 너무 슬퍼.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그러니까 오는 길에 알람이 뜬 것도 아니고 잠깐 탐마 들어갔는데 공지가 올라와 있는 공지가 올라와 있는 거야.
들어왔다가 본 거야? 어,
그래서 어? 뭐지? 무슨 공지지? 하고 쓱 읽었다? 근데 대충 훑었어.
어, 어,
그리고 그 한국인의 성격 급함 그냥 나갔지 홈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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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뭔가 글이 이상한 거야. 어? 사진도 없고 영상도 없고 왜 이렇게 길지? 근데 뭔가 죄송하다는 느낌인데? 하고 다 들어갔는데 그렇게 된 거지.
어, 아.
억까야 억까. 이거 이럴 순 없어. 8번이라니. 말도 안 돼. 8번? 아니 이거 거짓말이야. 이건 진짜 거짓말이야. 아 말도 안 돼. <laughs>
기분 좋은 일요일 오후입니다.
아, 이어 이어 이어.
아침 아니에요, 지금.
기죽 1. 오케이, 그럼 단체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올아워즈입니다.
안녕하세요, 올아워즈입니다. 오늘도 한번 즐겁게 가봅시다.
예.
Let's go. Let's go. 좋습니다, 좋습니다. 일요일이니까 또.
Let it go.
안녕하세요.
안녕.
아, 왜 첫 번째세요?
나 왜 없는데?
미안해.
왜 어째서?
내가 첫 번째 있었네.
항상 예쁜 사진 많이 남겨주셨어요.
진짜로. 진짜 팬콘 끝나고 너무 바빠가지고 되게 힘들었는데 팬들 보러 올 때마다 너무 행복했어요.
누가 말해주고 싶었는데 이 자리를 빌어서 말해주고 진짜 다시 한번 생일 너무 축하한다고 전해주고 싶어요.
진짜로?
진짜 진짜 자주 와줘서 너무 고마워요.
내가 보블 더 자주 갈게.
같은 해가지고 예.
아니 사실 나도 염색을 데뷔하고 처음 해본 거라.
하고 머리
무슨 색깔을 나는 좋아하는 색?
그냥 그러면 좋아하는 색?
그냥 하얀색인데 그렇다고 하얀색으로 염색할 수 없으니까.
알아, 알아. 들었어요. 들었어요.
해볼게요.
안 돼!
<laughs> 아, 노력해볼게요.
진짜요?
아니야, 하지마.
아니에요.
아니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잠깐만.
하!
아,
남사친! 언니, 어머, 버블하는, 사인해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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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버블하는데 정말 뭔가 친구랑 버블하는 것 같아서 남사친 생긴 기분이라.
아, 그래요? 아, 좋습니다.
아, 저도 너무 좋아요.
제가 딱 원하는 게 그런 느낌이거든요. 좀 원래 그런 걸 좋아해가지고 약간 아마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도 그렇게 막 대하지 않을까 싶은 느낌이라 약간.
맞아,
되게 편해서 너무 좋아요.
예, 예.
맞죠?
그래서.
한 달이나 지났지만 팬콘 때 너무 좋아가지고.
아,
<laughs>
감사합니다. 어떤 무대 혹시 제일 좋았어요?
감사합니다.
뭐가?
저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는 역시 팅팅
열심히 해야지.
아, 좋습니다.
랑, 사랑, 풍선, 풍선.
예. 랑. 아, 풍선.
열심히 하겠습니다.
풍선 때 너무 많이 울어가지고. <laughs> 아, 엄청 울었어요.
울었어요, 그때? 아, 울었구나. 아.
풍선 때 울고, Cool Life 때 울고, 마지막 올아워즈 할 때도 울고.
<laughs> 아, 둘 다 왔구나, 그러면.
다 갔죠.
아, 둘 다 왔네요.
혹시 기억해요?
친구야.
그 황금비녀?
어? 아! 야!
오늘 민재가 못 왔지만 저였습니다.
아.
<laughs> 아,
혹시, 나이 어때요? 누나? 호진 누나? 약간, 누나, 오케이. 아, 누나셨구나.
네.
와, 황금미녀 진짜 대박이다.
<laughs>
만들었다고 하지 않았어요, 그거? 그죠?
맞아요.
와우.
맞아요.
우와, 이거.
아, 기억해줘서 고마워요.
아, 너무 기억을 못할 수가 없어요.
아, 진짜요?
누나밖에 없었어요. 그게 비녀를 하고 왔다는 사람이,
아니, 약간, 근데 나
아, 너무,
힘든 사람이 누나밖에, 아, 진짜로?
되게 당황할 것 같아. 빼서 던지면.
아, 짚고 맞추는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너무 신기하다, 진짜로.
<laughs>
일단은 던지자마자 속으로는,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우리 정다에게 맞춰줘가지고 너무
아, 아니, 저도
아, 이거
고마워요, 진짜로.
너무 재밌었어요.
어떡하냐, 이거. 하고 일단 들어와서,
알겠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
고마워요.
미안.
빠이빠이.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도 잘생기셨네요.
아!
어머, 오늘 되게 대학생 같으세요.
약간 공대 스타일이죠?
네. 왜 근데 공대인데 안경 안 썼어요?
둘 다 좋긴 한데, 약간 좀 더 짜릿한 거는 <laughs> 취향이 아닌데도 좋아하는 거.
아, 안경을 까먹고 못 그거 말씀드려가지고.
아쉽다.
아, 그래?
<laughs> 팬콘 끝나고 한 달 만에 뵙는 건데.
또, 좋아했던 사람 한 사람
맞아요. 대본은 잘 쓰셨나요? 대본은 잘 쓰셨나요?
뭐지?
<laughs>
뭐지? 뭐지? 잠깐만.
넘어가자.
부끄럽군요.
아니,
어, 넘어가자.
큰일 났다.
<laughs> 아, 제가 너무 이게 훅 들어왔나요?
아, 망했다. 백지가 됐어요. 큰일
<laughs>
일단 조금,
났다.
미안해요.
아니에요.
아니.
뭐라 그래, 기가 세고 기센 남자를 만나면 안 돼.
아니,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끌려다니는 스타일이야.
당연히 모를 줄 알았어요.
아, 저희 올아워즈 리더를 괜히 하고 있는 게 아니랍니다.
그러면 안 돼. 배려심 많고 좀 이렇게 같이 이렇게
아, 대박.
자랑아.
맞춰나가는 그런
아, 대박.
<laughs>
진짜.
혹시 남은 시간이라도 반말 한 번만 해주실 수 있어요?
좋아.
이게 더?
안 될 것 같아요. 아, 다시.
<laughs> 아, 오케이, 알겠어.
이게 더. 못생긴 사람. 그리고 세 번째,
반말하고.
아, 팬싸 못 가서 미안해요.
돈많은 사람.
아, 괜찮아요.
그런 사람 만나야 돼.
너무 가고 싶은데.
괜찮아요. 항상 그래도 열심히 챙겨봐주고 우리 응원해주는 거 다 너무 잘 느껴져서 고맙다고 오히려 얘기하고 싶어.
어. 아, 맞다. 아, 안 되는 거. 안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이제 너무 빡빡쳐서
돈 없는 남자, 못생긴 남자, 이게.
네.
몇 달간 못 볼 것 같은데 다음에 또 볼 수 있겠죠?
네.
그걸 내가 정하라고?
<laughs> 약속.
약속해요.
아, 어,
저번에도 약속했었는데.
그니까요. 이거 다 찍혔어요, 지금.
와.
어,
<laughs> 지금 이 수많은 카메라에 다 찍히셨다고.
어,
언제쯤 볼 수 있을까요?
일 때문에 바빠졌어요.
아, 누나가 안 된다는 거네.
지금 화이팅하고.
고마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너무 잘생기신 거 아니에요?
아, 감사합니다.
오늘 진짜 예쁘세요.
아,
더 그러니까 물론 다 따뜻하지만.
진짜요? 진짜요? Oh my God.
대박.
따뜻하고 그래도
처음.
나 진짜 감동받았잖아요.
진짜요? 어떡해.
아니,
아니, 진짜로.
제가 저렇게 이렇게 자주 그러잖아. 사귈래요? 아, 사귈래요인가?
아, 그 정도 아니에요. 이렇게 칭찬을 받으니까 제가 부끄럽잖아요.
사귈래요. 아니요, 아니요. 마상이 진짜, 마상이 본인이 아셔야 돼요.
안아줘.
팬콘 때 무대 진짜 잘 봤어요.
내가 안는 걸 좋아해서.
너무, 너무 좋았어요.
무슨 무대가 제일 좋았어요?
기운?
저는 이제 올아워즈 무대도 너무 좋았지만 풍선이랑 Fly 때 너무 많이 울어가지고 <laughs> 너무 많이 울었어요.
안아줘를 좀 더 퀄리티 우셨어요?
멤버들도 많이 울었지만 제가 더 운 것 같아요.
아니, 둘 다 약간 눈 마주쳐도 이상하지 않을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저도 그 풍선 진짜 좋아해서 제 곡보다 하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머리 진짜 많이 기르셨네요.
아, 감사합니다.
아, 천사.
아, 천사인가요?
<laughs> 네, 유미 너무 천사라서.
감사합니다.
왜?
아니, 이 날씨에 반팔이라뇨. <laughs> 나 너무 추울 것 같은데.
아, 그쵸. 나도 이런 반팔을 입혀주실 줄 몰라가지고.
<laughs> 아니, 머리 기니까 눈을 못 마주치겠어요.
아, 그래요?
네. 아니, 했었거든요. 너만 유민이 머리 긴 걸 봤냐. <laughs> 나도 보고 싶다 라고 했는데 지금 너무 많이 점점 기르고 있네요.
어떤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짧은 것보다 이게 그래도.
사실 저는 항상 중간을 좋아하는 편인데 처음이에요.
아, 그래요?
짧은 머리랑 장발 다 좋은 사람 진짜 처음이에요.
아, 그래요?
네.
장발은 영상으로만 봤죠, 그쵸?
늘 영상으로만 봤지만 너무 좋더라고요. 너무 예쁘시던데.
그러면 나중에 앞에 보여주고 싶은데 장발도 보여주고 싶은데.
네. 아, 보고 싶어요.
저는 아직 많이 못 보여준 게 많으니까 금발도 보여주고 싶고 제가 또 주황색도 했었으니까 주황색도 보여드리고 싶고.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지금 아직 빨간색밖에 안 보여드렸어. 빨간색이랑 검정색. 그러니까
근데 진짜 팬콘 때, 목소리 진짜 너무 좋아가지고 진짜 힐링을 많이 받았어요.
아, 진짜 감사해요.
한 달 내내 되게 바빴는데 진짜 노래 들으면 진짜 행복했어요.
그건 너무 너무 큰 칭찬이에요. 더 열심히 노력할 수밖에 없는 칭찬이에요.
아니에요. 지금도 충분히 좋아요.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빠빠이.
오늘 와줘서 고마워요.
아니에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닙니다.
귀여우시네요.
감사합니다.
오늘 되게 예뻐요.
아, 그래요? 아, 감사합니다. 약간 오늘 약간 반짝반짝한데요.
아, <laughs> 부끄러워라. 아니, 사인해주세요.
에이, 안 돼요?
아, 사인해주세요. 아니, 사실 원래 애기 뱁새였는데 팬콘 때 보고, 어?
네.
마냥 애기가 아니구나. 어우, 저는 소신 발언, 남자병 너무 좋아요.
아, 그래요? <laughs> 남자병 좋아요?
전 너무 좋아요.
그래요? 오케이, 이제 남자가 돼.
<laughs> 진짜 너무 반했어요. 너무 잘해가지고 진짜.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리얼리? 진짜로? 너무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아, 부끄럽네요. <laughs> 아, 진짜 재밌었어요.
아, 네.
저도 나름 약간 아니, 아니에요.
아, 근데 진짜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아, 딴 데 보셔도 돼요.
안 돼요. 볼 거예요.
아, 아니야. 아, 망했다.
쳐다볼 거예요. <laughs>
야, 진짜 진심으로 즐기고 있어.
옛날에 어릴 때 집에서 이런 거 가지고 장난치다가 꼭 하나씩 깨트려 먹고 그랬는데.
맞아. 근데 그래, 본인처럼 하는 거야. 본인 능력자야.
친구들 다들 아세요?
아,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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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줄 알았어.
아, 알죠. 나 같은 경우는 다이노포스를 제일 좋아했어.
다이노포스 나쁘지 않다.
네, 다이노포스.
미인들은 아무도 모르는 시간대.
<laughs>
어? 보라색 옷 입고 단발머리?
누구신데요? 누구신데요?
민재 오빠요?
같은데.
그러면 아이디어 한번 해보시죠.
아, 저는 몰라서 이렇게 가만히 있지 않았어요. <laughs> 가만히 있으면 다 제가 가져간다고.
모를 땐 가만히 있어야 돼요.
아니면은 마사미 현민이 말고.
준비됐나요?
팀장님, 우리 미닛 일 많이 주지 마세요.
오! 오, 센스 좋은데?
너 인정. 너 인정.
어, 인정, 인정, 인정.
오케이, 그러면 포토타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기가요입니다, 여러분.
자, 보시죠.
뮤직뱅크예요.
반반의 확률이에요. 반반의 확률.
뮤직뱅크 의상입니다, 여러분.
제 반반의 확률인데요. 자, 한번 이게.
진짜 대충 썼다. 참.
아, 프리스타일이에요.
뭐 섞어서 쓰는 것도 아니고 진짜.
아유, 자, 준비되셨으면 하나 둘 셋 하고 돌려주세요.
좋습니다.
아, 이게 그냥 때로 떨어져서 와서 제가 핸드메이드로 붙인 거예요. 다. 제가 하나하나 조립까지 다 했답니다. 아무튼 <laughs> 하나 둘 셋 한번 돌려주세요. 하나 둘 셋.
와, 진짜 진짜 뭐 감이 없냐.
와, 왜 이렇게 맛없게 돌려?
내가 할게.
하나 둘 셋. 오. <laughs> 아, 긴장됩니다. 긴장돼요, 긴장돼.
이거 오래 돌아간다.
뭐요?
아, 김미김미가 나와버렸습니다.
뭐요? 아, 김미김미. 김미김미. 아, 좋습니다.
아까
오케이, 한번 가봅시다. Let's go. 센터는 마이크. 센터는 마이크.
네.
Drop the music.
그러면 저희는 마지막에 인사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올아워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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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니 아니야.
얘는 안 보여야 되고 약간 좀 선반 같은 느낌 있잖아. 선반. 이거 이렇게 딱 이렇게 딱 감성 전환. 아니 테이프 바꿔! 아니 테이프 바꿔.
아 미쳤다. 이거 쓰레기통 어떡할 거야.
쓰레기통 말고 무슨 선반 없냐?
아 너무 웃겨.
안녕, 안녕, 안녕. 오랜만이에요. 아, 진짜로? 아이고, 내가 눈치 없이 또, 응, 응, 응. 어, 기억하지? 아, 나 그거 봤어. 그 브이로그. 나 그 브이로그 봤어. 아니, 갑자기 내 알고리즘에 뜨는 거예요. <laughs> 어, 그래가지고 봤는데, 이걸 아니, 만든 거더라고. 와, 나 진짜 깜짝 놀라. 나 무조건 산 줄 알았는데, 만든 거로 깜짝 놀랐어. 손재주가 진짜 대박인 것 같아. 응. 황금비녀를, 그치, 쉽지 않은 <laughs> 부탁이긴 했지만, 아, 들어서 너무 고마웠어. 응. 오케이. 기대하고. 다음에 또 봐요. 바이바이.
그렇다고 합니다. 오케이. 오늘도 같이 놀아줘서 고맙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Bye bye. 남은 하루도 화이팅!
화이팅! 연락 많이 보내주세요.